<laughs> 아니 근데 뭐 나가나 안 나가나 또 작은 한데 뭐. <laughs> 네, 역시 삼 세입니다. 네, 우리 고운 미소 함께해요.
한비 주말 아니네.
우리 또 앞에 있는 해마리 미소가 조금 더 큰 아이처럼 보이지만 역시 삼 세입니다. 여러분 함께하는 순서, 네, 삽살개라는 아, 우리 멋진 또 네, 노래로 함께할게요. 재밌고 예쁜 우리 친구들 무대, 여러분 박수는 아이들 춤추게 할 수 있거든요. 큰 박수 주세요.
한비 한다. <laughs>
깽깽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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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심꾸러기 삽살개 참외 훔쳐 먹으려고 살금살금 참외밭에 몰래 가다 발이 걸려 넘어졌다네.
한비만.
업어줘도 깽깽 안아줘도 깽깽 벌려줘도 깽깽깽깽 업어줘도 깽깽 안아줘도 깽깽 어쩌라고 깽깽깽깽깽.
박수 치고 지금 이게 안 움직이는 아이가 안 움직이는 게 아니고 하는 겁니다. 지금 서 있는 게 얼마나 힘든데 지금. 박수도 많이 들려.
삽살개 참외 훔쳐 먹으려고 살금살금 참외밭에 몰래 가다 발이 걸려 넘어졌다네. 업어줘도 깽깽 안아줘도 깽깽 벌려줘도 깽깽깽깽깽 업어줘도 깽깽 안아줘도 깽깽 어쩌라고 깽깽깽깽깽.
야, 아, 야들 진짜 지금 열심히 한 거예요. 정말 이렇게 서 있는 게 힘들거든, 이 나이에. 하나도 안 울고 진짜 잘한 거 맞죠? 예, 인사할게요. 자기야 배꼽선 머리 수그려 인사.
한비 옆에 있는 아이
얼마나 인사를 잘하노.